세상이 너무 좋았어요, 솔직히. 그래서 거기에 빠져서 솔직히 열심히 그냥 세상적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근데 들어간 회사마다 다 망하더라고, 제가. <laughs> 다 망하다가 진짜 나중에는 물질적인 그런 고난도 많이 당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진짜 죽고 싶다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그때까지 가봤거든요. 가봤는데 그런 걸 겪고 있을 때마다 그래도 주님께서 저를 놓지 않고 계속 붙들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진짜 교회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교회 가서 기도하고 울면서 막 그렇게 하면 또 힘이 나서 또 살아가고 살아가고 그렇게 했었어요. 하다가 남편을 만나서 이제 청주로 시집을 왔는데 여기서도 솔직히 뭐 애들 둘 낳고 바로 이제 연년생을 낳기 때문에 제가 너무 갈급하긴 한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애들 둘 데리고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도 못 갈 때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냥 혼자 집에서 그냥 기도하면서 그러고 지내고 있었는데 위에 사람은 위에 애견마를 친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신천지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되게 상처를 받은 거예요, 사람한테요. 마음을 줬는데 처음 와서 이제 마음을 줬는데 그 사람이 신천지라는 걸 알고 나서 되게 놀랬던 거예요. 놀래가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싫었고 솔직히 의심이 먼저 되는 거예요. 막 의심되고 이 사람이 나한테 다가와도 그 사람의 그 진심이 느껴지지 않았고 그래서 그렇게 몇 년을 그냥 겉돌면서 교회를 왔다 갔다 하지만 마음의 정착을 못한 거죠. 그냥 겉돌면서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있는데 그러고 나서 여러 가지 일이 있는 다음에 이제 어쨌든 이사를 또 다시 오게 돼서 또 한 분은 집사님을 주님께서 붙여주셨죠. 만나고 그랬는데 만나고 나서 저는 처음에 이 집사님 붙여준 게 제가 이 집사님을 섬겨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믿음 생활 하면서 저한테도 믿음의 말도 많이 해주고 왜 나한테 이 집사님을 붙여줬을까 맨날 그 생각을 해보고 그랬는데 저 때문에 <laughs> 그랬더라고요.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주님, 이제 집사님을 섬겨야 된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집사님은 진짜 믿음 생활 잘하고 계셔요. 근데 제가 문제였던 거예요. 제가 문제. 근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그냥 그 생각으로 이제 집사님을 쫓아다니면서 뭐 이런저런 많은 조언도 받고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목사님 집회 한번 가자 집사님 그래가지고 가게 되었는데 솔직히 저는 아픈 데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요. 몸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아픈 데 없으니까 내가 왜 이런 데 가야 될까 처음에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어쨌든 집사님 가신다 그러니까 쫓아서 갔어요. 갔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제일 많이 아픈 사람인 거예요. 제가 제일 많이 아프고 제가 제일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저번 집회도 그렇고 이번 집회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제가 제일 많이 아픈 사람이에요. 제가 제일 많이 진짜 주님 앞에 치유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육체의 병은 그것도 고쳐야 되죠. 근데 영적인 병은 주님이 진짜 완벽하게 진짜 확실하게 손대주지 않으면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을 겪으면서 제가 아, 네가 제일 많이 아프구나. 네가 제일 많이 병들었구나. 그걸 다시 보게 되고 다시 저를 돌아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근데 또 주님은 항상 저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진짜 뭐라고 말을 못하겠는 거예요. 그 주님의 사랑이 진짜 너무 많이 느껴지고 매번 주님을 내가 외면했구나. 주님은 손을 잡고 자꾸 가자 그러는데 내가 내 고집, 내 자신, 내 생각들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주님을 외면했구나. 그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한편으로 죄송하기도 하고 주님 앞에 지금 이 순간부터 진짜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냥 순종으로 진짜 내가 순종한다 생각을 했는데 집사님 나보고 순종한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냥 가는 거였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건데 그게 순종이 아니에요. 진짜 내가 기쁜 마음으로 진짜 이제는 주님이 부르신다면 그냥 달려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자. 내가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누가 진짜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실 때마다 누구한테 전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저는 제가 용기가 없어서 못했거든요. 두려워서요. 이제 그거 생각하지 말자. 마음 주시면 바로 행동하자. 이 마음을 요번에 진짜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하나는 어제는 진짜 여기 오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허리가 진짜 끊어질 것 같이 아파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갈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진짜 지금까지 허리가 이렇게 아픈 적이 없었어요. 근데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도 그냥 가야지, 그래 죽을 힘을 다해서 가자. 그리고 왔는데 찬양을 하는데 허리가 안 아픈 거예요. 그때부터 허리가 낫기 시작하더니 기도받고 그리고 집에 갔는데 그래도 조금 아픈 것 같아. 누워있다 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섰잖아요. <laughs> 진짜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그게 진짜 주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냥 너무 감사해요. 그냥 감사하고 항상 주님 은혜 가운데 내가 진짜 이제는 뒤돌아보지 말고 직진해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들고, 또 제 주변에 이렇게 돌아보면 너무 아픈 사람이 많은 거예요. 항상 이렇게 보면서 내가 요즘에 이렇게 돌아보면 너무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마음이 아픈 사람도 있고 몸이 아픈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 볼 때마다 마음만 아파가지고 그냥 기도만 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진짜 내가 믿음의 사람이 돼서 믿음의 말을 해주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진짜 축복의 말을 해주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하나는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저는 제가 우리 아버지 엄마가 아프셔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를 해도 전화를 이제 엄마 매일매일 전화를 하거든요. 부모님께 전화해보면 너무 아프다는 소리만 들으니까 제 믿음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말씀하셨어요. 기도하면은 성령님께서 일하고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성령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거, 그 확신함이 요번에 확 느껴져가지고 그래 내가 기도를 했으면, 내가 선포하고 기도했으면 주님은 일하고 계시는 거야. 이 믿음이 생겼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